현대사회는 과학기술이 삶의 모든 영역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스마트폰, 와이파이, 내비게이션, 전자결제. 이 모든 것의 바탕에 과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과학은 여전히 어렵고 멀게만 느껴지곤 합니다. 과학 문화에 대한 접근 역시 그렇습니다. 지역, 계층, 나이에 따라 여전히 불균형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도는 과학과 관련된 다양한 문화 체험을 누구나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바로 과학문화 바우처입니다. 특히 과학관, 전시, 체험활동 등을 무료 또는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 과학을 처음 접하는 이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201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입니다. 개인 단위로 1인당 5만원씩 지급됩니다. 가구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가족 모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가족 대표자가 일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신청 시 대표 신청자에게 가족 전체의 포인트가 합산되어 지급되므로 더 다양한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4월 8일 오전 10시부터 5월 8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신청은 과학문화바우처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는 포인트몰 이용 매뉴얼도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바우처 사용기간은 포인트 지급일로부터 총 3개월간입니다. 이 기간 내에 반드시 사용하셔야 합니다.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포인트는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또 예산이 조기 소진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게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선정 기준은 과학적 체험과 학습이 필요한 학령기 아동 청소년을 우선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바우처를 사용해 본 적 없는 신규 신청자에게 우대합니다. 선정되신 분들은 바우처 포인트몰에 적립된 포인트를 활용해 원하는 과학문화 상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홈페이지의 포인트몰 소개 메뉴를 확인하시면 다양한 상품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 체험, 공연, 도서, 교구, 강연교육 등 다양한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는 호기심을 키우고 어른은 새로운 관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과학문화바우처 제도는 단순한 체험 지원을 넘어 과학이 우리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과학에 대한 흥미와 이해를 높이고 과학문화 격차를 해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을 과학문화 바우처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히포원.